오늘은 여주 남한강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여기는 달맞이 광장이고요. 현재 시간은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반인데 주차장은 이렇게 널널합니다. 주차할 공간이 너무 넓어요. 의외로 이쪽에 주차하시는 차들이 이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Tension, maybe all of this tension could be me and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에 개장한 여주 남한강 출렁다리는 우리나라 최초로 한강을 가로지르는 출렁다리로 총 길이 오백십오 미터, 폭 이 점 오 미터의 보행 현수교입니다.
baby, don't you dare.
남한강의 푸른 물결 위를 가로지르며 천년고찰 신륵사와 금은모래 유원지를 연결하는 다리인데요.
I'm yours. Don't keep me waiting. Don't keep me
걸을 때마다 느껴지는 시원한 강바람과 다리 위를 걸으면서 흔들리는 아찔함은 이곳을 특별한 추억으로 만들어줄 것 같네요. 수도권에 가까워서 접근성이 뛰어나고 근처에 박물관, 캠핑장, 신륵사, 여러 식당 등 볼거리 먹거리가 다양합니다.
waiting. Something about you and me. Mm-hmm.
출렁다리와 함께 주변 환경도 깨끗하게 정비가 되어서 가족 나들이나 당일치기 여행 코스로도 아주 좋고 여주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Gotta make up your mind what you need to decide. You tell me what's the move.
시원한 물살로 남한강을 질주하는 모터보트와 유유자적 여유있게 강을 따라 유람하는 황포돛배도 운행 중입니다.
Complicate it, don't complicate it. I'm yours. Don't keep me waiting. Don't keep me waiting no more.
저희가 스텔스 차박으로 지낸 달맞이 광장은 여주대교 아래에 있는 넓은 주차장인데요. 오전에는 한가해 보여도 오후부터는 차가 꽤 들어옵니다. 입구 쪽에 크고 깨끗한 주차장이 두 개나 있어서 그런지 이쪽은 그래도 항상 여유가 있습니다.
So say it to me, say you're mine right now. Say
화장실은 삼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바닥은 포장이 안 되어서 먼지가 좀 날리는 단점이 있지만 저희는 스텔스 차박으로 지내서 큰 불편은 없었네요. 여주대교를 지나면 현암지구인데 거기도 경관지구 조성 중이라 이제 저쪽에서 차박은 힘들 것 같습니다.
토요일인데 이렇게 사람이 없나?
알고 보니 사람들은 죄다 출렁다리 쪽에 있더라고요. 여기는 황포돛배 선착장인데 이용료는 일 인 만 원이고 두세 명만 되어도 바로 출발한다고 합니다. 특별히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고 해가 지면 운행하지 않습니다. 출렁다리 운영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주말에는 야간에도 열려 있었습니다. 주변은 깨끗하고 넓은 공원이 되었고 저녁에는 버스킹 공연도 있다고 하네요.
여주마켓.
신륵사 가는 길을 따라 소소한 플리마켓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날이 따뜻해서 이것저것 구경하며 걸어다니기 딱 좋았습니다. 주변을 둘러봤으니 이제 다리로 올라가 봐야죠. 이렇게 나선형으로 된 계단을 한참 올라가는데 노약자를 위한 엘리베이터도 따로 있었습니다. 개장한 지 반년밖에 되지 않아서 아주 쾌적하고 깨끗했고요. 바닥 전체가 이렇게 뚫려 있어서 앞만 보고 가는데도 다리 아래가 훤히 보였습니다. 넓게 펼쳐진 남한강을 걸어서 건너가니 탁 트인 풍경에 눈이 시원해지네요. 길이가 오백십오 미터라서 의외로 한참을 가야 하는데 중간중간 엘이디로 된 바닥 화면과 음악이 나와서 지루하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다리 건너편에도 비슷한 시설이 있고 여러가지 공사 중인 상황이라 볼거리는 아직 없었습니다. 또 어떤 재미진 시설이 생겨날지 기대되네요. 이쪽에는 이렇게 무지개 느낌의 독특한 입구가 있었습니다.
다리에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피아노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다시 다리를 건너와 근처를 구경하다가 치즈냥이 가족을 만났습니다. 작은 녀석이 꽤 용감하죠? 출렁다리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한강을 내려다보는 전망 좋은 곳에 신륵사가 있습니다.
육백 년 됐대. 와, 진짜 멋있다.
누가 보면 돈 빼가는 줄 알겠어. <laughs> 손을 빨리 떼. <laughs> 거기서 돈을 빼가는 줄 알겠어. <laughs> 이것은 현존하는 유일한 고려시대의 전탑인 다층 전탑으로 이날은 불교 관련된 분들의 교육이 있어서 살짝 엿들었네요. 출렁다리 아래쪽은 이렇게 깨끗한 광장으로 조성되어서 예전 모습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아름다운 공원이 되었습니다.
길이가 몇 미터인지 아시는 분? 몇 미터죠? 몰라요.
이곳에서는 주말마다 여러 행사가 열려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너무 좋아서 그러는 거예요? 네, 너무 좋아서. 어.
밤하늘에 빛나는
지역 주민들의 공연을 보다가 와이프가 절대 지나칠 수 없는 떡볶이도 사 먹고 근처에서 말린 대추도 한 팩 샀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laughs> 다 먹을 것 같아요.
기념품점을 구경하며 설렁설렁 돌아다니다 보니 어느덧 짧은 하루가 다 가버렸습니다.
다
여기서 다 차가 많아졌습니다. 오전에 텅 비어있던 넓은 달맞이 광장에 이렇게 차가 많아졌습니다. 해가 질 무렵이 되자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빠져나가더라고요.
어, 차 지나갈 때마다 먼지가, 와. 조금 이따 가야 되겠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먼지 많아가지고. 저 밑으로 내려간 차들도 있네?
가지 말라고 했는데.
저 밑에는 또 어떻게 내려갔대?
버스킹 공연을 보려고 부랴부랴 나왔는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딱 공연하고 끝나버렸네요. 그래도 야경이 너무 예뻐서 나오기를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In your arms, you make the world slow down.
Every problem you could solve is
다리 위에서 보이는 미디어 파사드쇼와 레이저 불빛이 너무 화려하고 멋있어서 그냥 걸어만 다녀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over again. I knew the moment it started, you were the one that I wanted.
한 말씀 해주시죠.
Can't fight something that comes so easy.
와, 저 숲에도 불 켜놔서 이쁘네.
If you ever stop doing that thing that you do, oh,
아직 한참 남아있는 크리스마스와 연말 분위기가 여기서는 벌써 느껴지네요.
this could be how you made me oh so, oh so happy when you la la, la la la, the way you la la
낮에도 좋았지만 야경까지 봐야만 여기를 다녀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for me. Baby, la la, I love the way you
크리스마스나 연말에 꼭 와보시길 추천합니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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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어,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데? 들어가게 하네?
기대도 안 했는데 환하게 불 켜진 다리를 밤에 걷는 것도 아주 좋았습니다.
It's scary how somebody walks.
이건 출렁다리보다는 울렁다리가 나을 것 같아. 아, 저 레이저 같은 게 여기서 쏘는 거고.
아니, 저쪽도 있어. 나이트클럽이구만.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Life's always
밤이 되니 바닥에 있는 엘이디 화면이 잘 보이네요.
you were the one that I wanted. Oh, don't think I would survive if you ever stop doing that.
낮과 밤이 모두 즐거운 여주 남한강 출렁다리의 황홀한 야경을 끝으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o, oh, so happy when you la la, la la la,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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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Thought I had it all, but now I see without you it's only half of me. Baby, la la, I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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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